안녕하세요. 스포츠토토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아직도 스포츠토토와 인연을 맺고 수익을 내지 못하시는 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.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움될 수 있도록 좋은 경기 준비했습니다. 영상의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 미네소타 와일드와 베가스 골든 나이츠가 금요일 티 모바일 아레나에서 열린 웨스트 퍼스트 라운드 플레이오프 칠 차전에서 만납니다. 미네소타 와일드는 이천십사에서 십오 시즌 이후 처음으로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에 진출할 기회가 있습니다. 미네소타 와일드는 경기당 평균 일 점 팔삼 골을 기록하고 있으며 파워 플레이 기회의 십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라이언 하어트먼은 이 골로 미네소타를 이끌고 조너스 브로디는 세 개의 어시스트를, 케빈 피엘러는 이십 골을 넣었습니다. 수비적으로 미네소타 와일드는 경기당 이 점 삼삼 골을 허용하고 있으며 상대 파워 플레이의 팔십오 점 칠 퍼센트를 죽이고 있습니다. 캠 텔버트는 백팔십구 발에 십이 골을 허용했습니다. 베이거스 골던 나이츠는 첫 사 년 만에 세 번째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에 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. 베이거스 골던 나이츠는 경기당 평균 이 점 삼삼 골을 기록하고 있으며 파워 플레이 기회의 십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마크 스톤은 사 골로 라스베가스를 이끌고 챈들러 스티븐스는 세 개의 어시스트를, 조나단 마르케 소는 이십삼 골을 넣었습니다. 수비적으로 베이거스 골던 나이츠는 게임당 일 점 팔삼 골을 허용하고 있으며 상대 파워 플레이의 팔십팔 점 구 퍼센트를 죽이고 있습니다. 마크안드레 플레리는 백오십삼 발에 십 골을 넣었습니다. 더 와일드는 지난 일곱 경기에서 약자로서 이 승 오 패를 기록했고 승리 후 지난 열세 경기에서 승 사 패를 기록했습니다. 골던 나이츠는 지난 쉰한 경기에서 삼십칠 승 십사 패를 기록했으며 최근 구십오 경기에서 육십육 승 이십구 패를 기록했습니다. 오버는 와일드 지난 십육 전체에서 십일 대 오입니다. 언더는 지난 아홉 경기 골든 나이츠에서 육 이 일입니다. 더 와일드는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지난 다섯 번의 회의에서 사 대 일, 지난 여덟 번의 회의에서 육 대 이입니다. 로드팀은 지난 칠 회의에서 오 대 이입니다. 약자는 지난 칠 회의에서 오 대 이입니다. 베이거스 골던 나이츠는 시즌 내내 더 나은 팀이었고 대규모 경기 칠에서 홈 아이스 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가장 좋아해야 합니다. 그러나 지난 열 경기 정도의 일곱 경기 동안 로드팀은 상당한 성공을 거두었으며 실제로 이 게임에 많은 추진력을 가진 와일드입니다. 와일드는 지난 두 번의 회의에서 합산 점수 칠 대 이로 골던 나이츠를 이겼을 뿐만 아니라 베이거스를 상대로 지난 열 번의 회의 중 여섯 번을 이겼습니다. 이 do or die 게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지만 저는 로드팀의 뜨거운 손에 기대고 있습니다. 오늘도 토토로 고민 중이십니까? 아직도 빚을 내서 스포츠 토토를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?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십시오. 수익 복구를 모두 도와드리겠습니다.